말씀의 제목은 현실이 커 보이면 믿음은 작아진다 입니다. 본문 내용은 잘 아시죠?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그 영적 대결을 펼치죠. 누가 진짜 하나님인가? 누가 진짜 선지자인가? 그 결과는 이제 통쾌한 승리로 이제 끝을 맺는데, 이 일 후에 이 엘리야가 이세벨의 핍박을 피하여 이제 호렙산까지, 지금 이제 이스라엘 그 남쪽 브엘세바에서 이렇게 이제 머물지만 이제 호렙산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그 하나님의 신앙이 그 이제 갈멜산에서 이기면 회복될 줄 알았는데 그게 뭐 금방 회복이 되겠습니까? 그냥 한순간이죠. 뿌리 깊은 우상 숭배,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엘리야와 백성들의 손에 죽었다는 이 소식, 아합으로부터 들은 이세벨, 곧바로 이제 반격을 합니다. 2절을 보면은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 같게 하리라. 저 사람들은 이제 바알 선지자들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얼마나 악독한 여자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큰 타격을 입으면은 잠시 주춤해서 뒤로 물러갈 것 같은데 이세벨 그렇지 않습니다. 대대적으로 이제 엘리야를 죽이려고 반격을 합니다. 반드시 죽이겠다. 이 말을 들은 엘리야 뭐 콧방귀 끼고 그러면 그래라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고 3절에 보면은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가나안 땅 전체를 얘기할 때에 북쪽 이스라엘 땅 북쪽 끝부분은 이제 단이라 하고 남쪽 유다 그 끝부분을 브엘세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북쪽 이스라엘 경계선을 넘어서 이제 남쪽 유다 저 그때까지 엘리야가 도망을 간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에요? 자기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자기 생명 지키기 위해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한 유다 땅 브엘세바까지 도망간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좀 더 불안했는지 사환을 브엘세바에 남겨두고 자기는 이제 하루 길을 더 들어가서, 이제 광야지요. 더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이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절망에 가득 찬 마음으로 하나님 저를 죽여 주십시오. 이렇게 절망스러운 이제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을까? 그럼 바뀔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있습니다. 어제의 용사가 오늘은 너무나 비겁하고 무기력한 그런 모습의 사람, 바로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엘리야가 이제 본래 용감하지요. 용감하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견디어 왔어요. 아합에게 대항해서 뭐 하나님의 말씀, 너희들이 우상숭배를 하는데 오늘부터 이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할 것이다 선포를 한 용감한 선지자예요. 그로부터 이제 비가 오지 않지요. 그리고 가뭄이 끝날 무렵에 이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 누가 진짜 선지자냐 대결해보자. 그래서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바알 선지자 450명을 기손 시내가로 끌고 가서 처단을 한 용감한 사람이. 그리고 비 오기를 기도하니까 비가 내린 가뭄이 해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아합 왕의 손이 미치지 않는, 이세벨의 손이 미치지 않는 유다 광야 끝에 와서 그것도 더 깊은 광야로 들어가서 노뎀나무에 앉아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명의식을 이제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엘리야는 지금 깊은 절망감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깊은 절망감을 우리가 이제 탈진, 뭐 영어로 하면 번아웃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아웃은 더 이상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깊은 자괴감이 드는 걸 말해요. 마음의 절망감, 고통입니다.
소명의 상실과 이 절망감은 친구처럼 함께 옵니다. 지금도 우리가 사는 이 땅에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직장을 잃고 건강도 잃고 삶의 터전도 잃었을 때에 최근 이제 수해로 인해서 이러한 절망감 많이 이렇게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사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하루 일어나니까 막 그냥 막 삶의 터전이 없어진 거예요. 가족을 부양해야 하고 생계를 이어가야 하는데 길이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없다라고 생각을 가질 때에 불안이 오고, 그리고 걱정이 태산같이 쌓이고 두려움을 가지다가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생명을 극단적으로 이렇게 몰아넣는 분도 있어요. 다시 힘을 내서 뭐 해보지요. 말이 쉽지만 그게 그렇게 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절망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나름대로 뭐 열심히 뭐 주님 뜻대로 충성하며 살아왔는데 지금 이 형편이 지금 너무나 힘들다 이 말이에요. 앞에 믿음의 선진들이 정 믿음의 그 경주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서 승리한 것에 비하면은 지금 자기는 지금 이제 중간에 포기해야 되겠다 이런 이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약해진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약해진 거죠. 절대 신앙이 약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실, 이 환경이 커 보이고 반대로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성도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창세기 12장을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임한 기근을 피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갈 때에 그때 이제 행한 조치가 뭐예요? 자기 부인을 누이라 하자. 왜 누이라고 이야기하자 그래요? 성경 보면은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해 보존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부인이라 그러면은 뭐 이제 사라가 아립다고 하니까 이 바로가 자기 부인을 빼앗고 자기를 죽일 것 같은 그런 위기의식이 생기니까 이렇게 목숨 앞에 약간 비굴한 아브라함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죽음 앞에서 연약하고 물질 앞에서 연약하고 죄의 유혹 앞에서 연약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에요.
욥기 14장 1절에서 5절을 보면은 욥은 고통 가운데 사람의 연약함을 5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다. 두 번째는 그 짧은 생애 동안에도 행복하게 사는 게 아니라 걱정하며 산다. 세 번째는 인생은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든다. 넷째, 인생은 그림자와 같이 지나며 또 머물지 않는다. 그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생에 사는 날을 정하셨고 그 달수도 하나님께서 한정하셨다. 요게 이제 욥이 인생을 바라보는 인생관이. 하나님은 엘리야가 현재 걷고 있는 이 탈진, 영적 우울감, 소명에 대한 이탈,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극복해 주셨는가. 중요하죠. 그냥 하나님 내버려 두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만약 여러분이 자녀, 부모라면 자녀가 힘들어하고 그러는데 그래, 네 알아서 잘해라. 이렇게 할 부모 없죠. 어떤 형태든지 도와주려고 애를 쓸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하여 맞춤 치료를 해 주시는데 두 가지 방면에서 주님이 치료해 주셔요. 첫 번째는 육체의 위로와 격려해 주시고, 두 번째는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호렙산으로 인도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육체의 위로와 격려 부분이에요. 절망 가운데 탈진한 엘리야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위로하시는가. 오늘 요절 7절에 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기를 각오하고 사명을 포기하려는 엘리야에게 책망하지 않고 이렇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것 가지고 지금 위로하고 있다. 요즘 새벽에 이제 욥기 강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잘 들어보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욥의 세 친구는 이구동성으로 욥을 향해 동일하게 하는 말들이 있죠. 공통적인 말은 뭐예요? 인과응보, 권성징악. 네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네가 이렇게 고난을 당한다. 너의 자식이 죽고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지금 내 몸에도 이렇게 큰 악창이 생겨서 기아로 긁을 정도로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 원인은 너의 죄 때문이다.
그러니까 욥은 뭘 알고 싶은 거예요? 뭐 자기가 뭐 내가 의인이다 이게 얘기가 아니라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을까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그런 얘기는 안 하고 자꾸 자기들 주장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 같으면 이렇게 하겠다 하면서 욥에게 자꾸 뭘 가르쳐 주려고 그래요? 정답을 가르쳐 주려고 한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정말 저 사람이 모르겠구나 그러면은 알 필요는 있어요. 정보 차원에서도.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는지 내가 아는 것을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방적으로 얘기하지 마시고 얘기해도 될까요? 이렇게 동의를 구하고 특히 이제 말씀 나누기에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으면 얘기해 보시라고 이렇게. 왜냐하면 얘기하기 싫은데 얘기하라 가면은 기분 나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얘기하면 언어폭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욥이 친구들로부터 이런 언어폭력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모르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해 잠을 재우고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십니다. 터치가 어루만졌다. 터치가 사람을 치료합니다. 예수님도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를 터치하죠. 네가 나았다. 맹인을 위해서도 그 눈에 진흙을 이겨 발라주시죠. 터치하는 거예요. 뭐 예수님 능력이 없어서 뭘 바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때로는 터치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그 허그라고 하죠. 서로 한번 이렇게 안아주고 이런 것도 상당한 위로가 되는 겁니다. 첫 마디의 말보다 한번 이렇게 손잡아주고 위로해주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엘리야를 만져주는 이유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힘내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숯불에 구운 아주 좋은 맛있는 떡을 이제 따뜻하게 데펴 주신, 딱딱하는 거 먹으면 체할 만한 거 그런 거 준 게 아니라 따뜻하게 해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먹이십니다. 물도 한 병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자, 만약에 하나님이 욥의 세 친구처럼 야, 엘리야 일어나봐. 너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어? 내가 너에게 그동안 어떻게 했는데 지금 너의 이게 행위가 지금 맞다고 생각해? 한번 얘기해봐. 그럴 수도 있지요. 아니 지금 네가 네 능력으로 그 아합과 대들어 싸웠어? 다 내가 준 능력이지. 그 네가 뭐 사렙다 가고 거기서 굶어 죽자고 산 것도 누구 덕이야? 내 덕이지. 갈멜산에서 불을 내는 것도 누군데? 너냐? 나다 이 말이야. 근데 왜 지금 여기서 뭐 하겠다? 죽겠다고 왜 그러냐? 하나님이 이르시지 않았다 이 말이야. 내일 당장 가서 다시 한번 그 이세벨 앞에 서서 용감하게 싸워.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러지 않았다 이 말이야. 이 엘리야에게 위로가 되겠습니까? 엘리야도 사람인데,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도 이렇게 하지 않, 인격적으로 하시는 겁니다. 어루만지면서 먹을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럼 오늘이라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국가에서 준 돈이 있지 않습니까? 민생회복지원금. 그 11월 어디 언제까지 써야 되는지 저야 뭐 전 지금 1,000원 남았대요. 다 쓰고. <laughs> 그러니까 그것 가지고 뭐 해요? 그동안에 같이 음식 안 먹으면 같이 한 나눠보세요. 예? 그거 가지고 대접도 하고. 그러면 큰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전에 엘리야를 위하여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셨지요. 가뭄 중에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를 통해 먹을 것 주셨고, 또 사렙다 과부를 통해서 가뭄이 끝날 때까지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자, 어루만졌다라는 이 말은 원문 성경을 보면은 그런데 이것을 보라, 천사가 그를 만지고 있었다. 여기 한글 성경에 없는 이 보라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보라라는 단어가 중요한 것 같이 보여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중요하게 보이죠. 지금 왜 그래요? 지금 엘리야는 절망 가운데에 죽기를 지금 각오하고 그 절망 가운데 그렇게 지금 비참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반전이 생긴 거예요. 보라, 하나님이 뭐 한다는 거예요? 어루만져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루만지시기를 원합니다. 반전이 일어나면은 나는 모르지요. 엘리야도 모르지요. 왜냐하면 잠들고 있었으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것을 기록해 놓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위로와 방법은 새로운 사명을 주기 위해서 새로운 환경, 호렙산으로 인도를 해 주십니다. 뒷부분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영적 우울증에 걸린 이 절망함에 빠진 엘리야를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40주야를 걷게 해서 이제 호렙산으로 인도를 했는데, 그 우리 하나님이 불 가운데 바람 가운데에 계시지 않았고 세미한 음성 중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나타나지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듣고 이제 엘리야에게 세 가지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엘리야가 다시 현역으로 돌아가서 일하라는 게 아니라 그동안 수고 많이 했다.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준비해라. 그래서 아람으로 하사엘을 왕으로 세우고, 아람 나라죠. 그리고 이스라엘 왕으로 예후를 세우고, 그리고 자신의 후계자로 엘리사를 세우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명에 대해서는 항상 전심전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엘리야처럼 그렇게 영적으로 싸우고 이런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 그래도 우리가 또 싸워나갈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진 힘으로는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때에, 그때 우리도 크든지 작든지 이런 절망감, 탈진을, 번아웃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 우울증으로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를 가지고서는 더 이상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엘리야도 조금 더 힘이 있었으면 죽기를 간구하는 것보다 하나님 다시 한번 저를 살려주십시오라고 했을 텐데 너무너무 깊은 절망감에 빠졌기 때문에 죽기를 지금 간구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현실적으로 북이스라엘 그 아합과 이세벨을 대항하여 싸울 때에 엘리야가 혼자 싸우는 것처럼 성경은 나오지요. 엘리야도 얘기하잖아요. 왜 하나님 지금 나밖에 없습니다. 나만 지금 이렇게 외롭게 싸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셔요? 아니야, 너 혼자만이 아니라 아합에게 굴복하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뒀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눈에 보일 때는 교회가 약해 보이고 지금 현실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약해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곳곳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오바댜가 등장하고, 그리고 대표적인 사람이 열왕기상 21장에 기록되어 있는 나봇이라는 사람이에요. 나봇이 그 아합 왕의 그 무서운 그 협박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조상들이 주신 기업, 그 포도원을 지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세벨이 그거 그 모함해가지고 거짓 증인 세워가지고 나봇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죽는 줄을 알면서도 뭐 하는 거예요? 굴복하지 아니한 그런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 바로 나봇입니다. 시편 42편을 보면 이 고라 자손의 시인데요. 이들은 하나님께 받은 신앙을 지키려다 보니 세상으로부터 아주 많은 고난을 당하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면서 지독한 그런 절망감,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시가 이제 절망 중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찬양하는 시인데요. 시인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지요. 그리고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는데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겠습니까? 소망을 해요. 이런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가진 이유는 무엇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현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압제 아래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습니까? 자유가 없죠. 안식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 고라 자손은 바벨론 포로 신세였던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이니까 거기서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겠습니까? 다니엘서를 봐도 다니엘 기도하는 거 그거 못마땅해가지고 모함해가지고 결국 사자굴에 던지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종일 하는 말이 있어요. 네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하나님 믿는다 하면은 지금 네가 이렇게 살고 있겠느냐? 지금 그렇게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시인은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절망 가운데 반석이신 하나님은 나를 잊어버렸고 버렸다며 지금 한탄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원수들의 비난과 조롱 앞에 큰 절망과 우울증으로 고통당하는 중에 시인이 한 가지 이제 자기에게 힘을 주는 그런 위로를 합니다. 그게 무엇이에요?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자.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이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이에요. 사람들은 저렇다고 해도 이 현실은 뭐 이렇게 힘들어 보여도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야. 이렇게 되새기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한계가 있지요. 생각하는 힘에도 부족하고 할 수 있는 능력도 부족하고 열정도 한계도 다 부족합니다. 마치 골리앗 앞에 서 있는 그런 다윗과 같고 홍해를 앞에 직면해 있고 요단강 또 여리고성 앞에 있는 그러한 인간이 그거를 사람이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죠. 지난 주일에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했듯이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성도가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유혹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이라고 했어요? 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우지 않고 우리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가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우리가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수학적으로 0과 1의 비밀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아무리 0이 뭐 0, 0, 0, 0, 0, 0이 뭐 100개가 되든 10개 되든 1000개가 되든 0이 많아도 맨 앞에 0이 또 오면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0이에요. 그런데 0이 뭐 10개가 있고 100개가 있고 그 앞에 뭐가 있으면 숫자 1만 오면은 엄청난 가치가 된다 이 말이에요. 100만이 되고 1000만이 되고 1억이 되고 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은 뭐예요? 일은 뭐예요? 하나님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일은 하나님이야. 내 삶의 가치와 내 삶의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른 것을 앞세우면 영이에요. 그것이 뭔가 나한테 유익을 주고 뭔가 내 인생에서 성공을 해주는 것 같아도 뒤돌아보면 아니에요. 없어요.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많이 했던 적게 했던 뒤돌아 한번 보십시오. 많이 어떤 영을 선택했을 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선택했을 때에 남아있는가? 없어요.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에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남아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삶의 가치와 행복을 파괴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냐? 현실의 두려움 가운데에 현실 이 앞에 하나님을 앞세우는 겁니다. 주여, 주님 이렇게 한다면은 우리의 삶의 가치는 달라지는 겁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현실을 극복하고 믿음을 계속 지속시키고 싶습니까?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예수님, 그 주님을 내 인생의 앞에 세우시고 나는 그 주님을 따라감으로 인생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